지칼님, 현재 좌측에서는 윤석열도 본인더러 컨트롤 타워라고 했고 재난은 대통령 탓이라고 얘기했다. 아까 본인이 재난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얘기했다고 비난하는 거다. 뭐 하라고 하세요. 하라고 하세요. 네. 그거를 모든 대통령의 모든 걸 우리가 나서서 쉴드 치고 막 이럴 필요가 없고요. 1, 2, 특히 비이성적인 얘기들, 말도 안 되는 얘기들에 대해서 우리가 나서서 쉴드를 칠 필요가 없어요. 우리만 피곤한 거예요. 왜냐하면 쉴드가 안 되거든. 본인이 컨트롤 타워라고 했기 때문에 비난한다. 그러면 안전 때문에 눈물 짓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하겠다고 지 이름까지 써놓고, 문재인은 그러면 5년 동안 안전 때문에 눈물 짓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냐? 그럼 이 새끼 완전 이거 사기꾼이네? 라고 얘기하세요. 이제 항상 상대방이 너는 나쁜 놈이야 라고 얘기를 할 때 아니야, 나 나쁜 놈 아니야, 우리 나쁜 놈 아니야, 윤석열 대통령 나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커버를 치지 마시고 어? 그래? 그래서 야, 이재명은 10배는 나쁜 놈이잖아. 야, 문재인은 그거보다 100배는 심한 짓을 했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 예, 걔네들이 할 말이 없어져. 야, 그게 왜 100배 심한 짓이냐. 이제부터 걔가 수세인 거예요. 우리가 공세인 거고. 예, 항상 공격이 최선의 방어죠. 예, 공격이 최선의 방어죠. 저는 이걸 다르게 얘기하고 싶어요. 공격이 최선의 공격이죠. 예, 방어보다 공격이 좋아요. 근데 최선의 공격은 공격이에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말이 됩니다. 예, 최선의 공격은 공격이에요. 공격이 최선의 공격입니다. 저보고 무슨 뭐 너는 뭐 어쩌고 뭐 일본한테 돈 받았다 이러면 제가 내 통장 까볼게 뭐 이거 한번 바보 같은 짓이에요. 이거 너 삼성에 돈 받았냐 이러면 야 씨, 어디 가서 받으면 되냐? 어? 입금이 지금 3년째 미뤄지고 있는데 어디 가면 돈 받을 수 있는지 네가 좀 알려줘라. 삼성에 돈 좀 받아야 되겠다. 이 새끼들 내가 지금 몇 년째 쉴드를 쳤는데 어떻게 무슨 갤럭시 버즈 하나 보내주지를 않고, 응? 나도 돈 좀 받아야 되겠다. 일본 정부에 돈 받았지. 아, 돈 받았지. 내 그 돈 가지고 흥청망청 매일 오마카세 먹으면서. 근데 니는 누구한테 돈 받았길래 그러는데? 니는 국회한테 돈을 받았냐? 이재명한테 돈을 받았냐? 니 그 나라에서 무슨 인권 탄압 기금이라도 좀 얻어 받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상대를 병신 취급해야 이제 상대가 병신이 되는 거지. 아니에요. 우리 돈 받지 않아. 우리 아무도 돈 받지 않았어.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윤석열도 자기가 대통령 탓이라고 했으니까 이 논리가 얼마나 빈약해요. 야, 무슨 비가 오는데 무슨 비가 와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거를 갖다가 대통령 탓을 하냐면, 윤석열이 자기가 재난 컨트롤 타워라고 했거든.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럼 그 문재인 때는 재난이 한 건도 안 일어났나 보지? 그러면 얘가 할 수 있는 대답은 뭐야? 재난이 한 건도 안 일어났어. 이거 거짓말이죠. 그럼 뭐라 그래?
문재인은 자기가 컨트롤 타워라고 얘기한 적 없거든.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잖아. 그래? 그래? 그 문재인은 자기가 책임지지 않겠다고 했고 윤석열은 자기가 책임진다 그랬네. 윤석열이 더 대통령다운 사람이네. 어? 잘 찍었네. 내가 그래서 문재인 같은 새끼한테 표를 안 줬지. 이렇게 하면 돼요. 항상, 예, 항상 방어하지 마시고 공격하십시오. 공격. 그래서 예, 그런 얘기하면 실치지 마세요. 반박하지 마세요. 어? 그래? 욕해. 야, 윤석열이 내 가족이야. 무슨 내 친구야. 내가 무슨 얼굴이라도 한번 봤어. 손이라도 한번 잡아봤어. 아, 야, 욕해, 욕해, 욕해. 그 욕 끝나고 나서 나 이제 문재인 욕할게. 이재명 욕도 하고. 어. 우리 서로 그 각자 이렇게 욕하고 싶은 사람 욕하면서 그렇게 오늘 화기애애하게 술자리를 갖자. 전과 사범 무슨 음주운전 무슨 무료 연애 뭐 이러면서 그냥 아무렇게나 던지세요. 그럼 상대방이 이제 듣기 싫어하겠지. 그러면 이제 그러면서 아 그건 뭐 무상 연애는 그거는 뭐 한 사람의 주장일 뿐. 봐, 누가 이기고 있어요? 누가 이기고 있어요? 예? 순식간에 누가 이기고 있냐고. 아 그거는 무슨 뭐 음주는 그 어디에 무슨 급히 어디를 가다가 무슨 술 마시고 운전을 했고, 아 그럼 너는 급하면 술 먹고 운전해도 된다는 얘기네? 어? 급하면 술 먹고 운전해도 된다는 얘기네. 네 말은. 야, 음주운전하는 새끼들 한 절반은 급한 일이 있었을 텐데 그럼 그거 다 사면해줘야지. 누가 이기고 있어요 이제? 상대방이 수세인 거예요. 내가 공세고. 절대로 거기에 말릴 필요가 없어요. 국힘당이 제일 잘하는 거 뭔지 아세요? 수세에 몰리기. 국힘당 특기예요. 수세에 몰리기. 심지어 저쪽이 잘못했어. 빡! 이제 승기를 잡았어. 이건 갖다가 그냥 패기만 하면 돼. 패기만 하면 돼. 근데 민주당이 뭐라고? 그러는 너는 뭐나 똑바로 하지. 뭐나 책임져야지. 뭐에 대한 의견을 밝히세요. 이러면 갑자기 국힘당은 특기를 발휘하기 시작해요. 수세에 몰리기. 아, 그거는 아니고, 아, 그거는 뭐. 여러분이라도 그러지 마십시오. 예, 국힘당 그런 것 보는 것도 지겹고 짜증나잖아요.